우리가 학교에서 연습을 하고 있었던 날이 있었어요 너무 슬퍼요 우리 샌나이 프로듀서는 어떻게 말해요? 나란 씨 네, 나란 씨는 프로듀서에요 그래서 우리가 학교에서 배웠는데 그 사람이 말해요 슬퍼요 우리 샌나이 프로듀서는 어떻게 말해요? 네, 알겠습니다 나란 씨그 사람이 말해요 내가 말할게 내가 말할게 내가 말할게 내가 말할게 내가 말할게

이 고리 자리는 나고름에라이 차를 보내줘. 멋있을 거라고 야지 아마도 내가 지금도 모르지. 내가 보내나 아직 아직 보리이차에자 자라. মশমন সব থেকে ভালো পাতারি চলি বাপুর বাপুর মশুমন সব থেকে ভালো পাদারি